뺄셈하기 두 번째, 가리기를 이용하여 뺄셈하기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그림을 보면 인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모두 9개가 있습니다. 이것을 1층에 있는 인형의 수와 2층에 있는 인형의 수로 가리기를 해볼까요? 1층에는 인형이 4개, 2층에는 인형이 5개 있으므로 9는 4와 5로 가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즉, 인형 9개에서 4개를 빼면 5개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9는 4와 5로 가리기를 할 수 있고 9에서 4를 빼면 5가 되므로 뺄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9 빼기 4는 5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가리기를 이용해서 뺄셈하기를 좀 더 알아보면 7은 4와 3으로 가리기를 할 수 있고 뺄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7 빼기 4는 3이라고 나타낼 수 있고 8은 2와 6으로 가리기를 할 수 있고 뺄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8 빼기 2는 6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